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백사십 편 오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시편 백사십 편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시편 백사십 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을 곤경에 빠뜨리려 하고 더 나아가서는 다윗의 생명을 해하려 하는 악인들을 하나님 벌하시고 그들의 꾀를 성공하지 못하게 하옵소서라는 다윗의 기도가 들어 있습니다. 계속해서는 정직한 자를 하나님 보호하시고 그들은 결국 승리하게 하소서라는 소망의 메시지도 들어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악인들이 나라고 기록된 다윗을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는다는 겁니다. 올무와 줄, 이 두 가지 모두 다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게 하고 넘어뜨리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도구들입니다. 다윗 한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교만한 자, 악인들이 지금 다윗을 공격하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길 곁에 그물을 치며, 다윗이 걸어 다닐 만한 그 길에는 그물을 쳐둡니다. 또 함정을 두었나이다. 함정까지 파서 다윗이 절대로 이 상황들을 모면하지 못하도록 반드시 올무, 줄, 그물, 함정 어느 곳에든 걸리게끔 애쓰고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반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들도 자기의 목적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한 군사, 하나님 나라를 위한 백성, 하나님의 아들, 딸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세상에 올무가 있다면 복음으로 자유하게 하고, 세상에 줄이 가로막는다면 도움의 줄로 바꾸어 주고, 세상의 그물은 사랑의 그물로, 세상의 함정은 건져주는 사랑으로 우리 삶에도 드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악인들이 이토록 최선을 다해 자기 목적을 위해 산다면 하나님 믿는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시간과 분, 초까지 기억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 위에 전진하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내일 주일 감사함으로 받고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실 주님을 소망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악한 자들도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올무와 줄을 놓고 그물을 치며 함정을 팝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 위에 헌신하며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의 꾀는 이루어지지 못하게 하시고 정직한 의인의 마음의 소원은 주님 이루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